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은 어느 교수의 조언이라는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얘기하고 바로 수업할 수 있도록 해요. 여러분 금요일이 좋아요? 일요일이 좋아요? 여러분 어떤 날이 좋아요? 금요일이요? 일요일이요? 학생들이 막 대답했대요. 그러니까 금요일? 금요일은 학교 가잖아. 일요일? 일요일에 쉬잖아. 근데 월요일 학교 가잖아. 여러분 어떤 날이 더 좋아요? <laughs> 교수님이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쵸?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금요일 좋죠? 금요일 아침에 눈 떴을 때 어때요? 너무너무 기분 좋죠? 왜? 오늘만 끝나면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쉴 수 있잖아. 그쵸? 근데 일요일 아침에 눈 딱 뜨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일요일은 하루 종일 놀 수 있는데 뭔가 마음이 불안하죠? 좀 찝찝한 느낌도 들고. 왜 그럴까요? 네. 금요일 날은 학교에 가지만 그래도 토요일을 쉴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괜찮은데 일요일은 하루 종일 놀지만 다음날부터 다시 일을 한다거나 학교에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좀 마음이 복잡해진다는 거죠. 즉, 인간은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해 가고 있냐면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이란 걸 찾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행복의 정의를 내려야 됩니다. 행복의 정의가 뭘까? 행복의 정의, 뭐가 행복일까요? 지금 내가 얘기했죠. 행복이라는 건 현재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미래에 있다는 거예요. 미래. 내가 이 친구한테 야, 나한테 100대 맞아. 엉덩이 대 100대. 근데 대신 100대 맞고 나면 100억을 줄게. 정말로. 그러면 100대 맞고 100억을 받는다고 하면 100대를 맞을 때 어떨까요? 아프겠지만 한 대 맞을 때마다 아, 1억! 2억! 3억! 98억! 두 대만 더 맞으면 100억이야! 막 이러면서. 그리고 99대를 맞고 100대를 맞았을 때 그 희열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엉덩이가 다 터지면 어때? 맞고 나서 한두 달 입원해 있어도 되지. 100억을 준다는데. 100억이라면 내가 100대 맞을 수 있지. 기쁜 마음으로. 그걸 어떻게 쓸지 생각해보면 또 너무너무 행복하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 친구가 천천히 때리려고 한다면 좀 빨리빨리 때려줘. 나 빨리 빨리 맞고 빨리 다 끝내고 100억을 현금으로 딱 갖고 와갖고 내가 가족들도 필요한 데 쓰고 나 집도 사고 여행도 가고 공부도 하고 뭐 다 할 거야 라고. 100억이면 충분히 그런 가치가 있거든요. 대신에 이번에는 1000억을 준다 그래요. 1000억을 주고 대신 안 때려. 1000억을 받아요. 바로 현금을 받고 1000억의 조건은 뭐냐면 그 다음날 죽는 거예요. 사형. 여러분 1000억 받겠어요? 아니면 100대 맞고 100억 받겠어요? 왜 그런 선택을 했어요? 왜 살아있고 100억을 받는 선택을 하는 거죠? 네.
100억은 100대를 맞고 난 다음에 그 미래가 연상이 되잖아요. 근데 1000억은 1000억을 받고 내가 죽기 때문에 그 돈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인간은 궁극적으로 누구나 행복을 찾아가는데 행복의 정의는 미래에 있다고 합니다. 인간은 아무리 현재 즐거워도 현재 내가 즐겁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깨닫기가 어렵대요. 이거를 위해서는 알아차림이라는 수행을 계속해야 되거든요. 내가 숨을 쉰다, 내가 숨을 뱉는다, 지금 이 순간에 나는 존재한다. 이거를 이제 계속해서 하시는 분들은 현재에 충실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일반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쉬운 방법으로 미래에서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그 행복을. 네. 행복이란 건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과거를 회상했을 때, 아, 내가 그때 참 좋았었지. 그때는 몰랐는데. 내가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니는 게 참 지겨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참 좋았던 거였네. 내가 엄마 아빠랑 같이 살 때, 아, 그 잔소리도 지겹고 맨날 맨날 밥 먹으라고 소리 듣는 것도 지겨웠는데 내가 혼자 살아보니까 그때가 참 좋았네. 이런 여러 가지 것들. 그 사실을 인지하는 거래요. 그러면서 과거를 추억하면서 행복한 시절을 추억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묘한 웃음을 지으면서 그게 바로 행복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정의를 내리자면 여러분이 10년 뒤에 내가 대학생활을 잘 보냈나 이걸 판단하는데 그때 되게 잘 돼 있잖아요. 되게 대학 시절에 공부했던 여러 가지도 다 잘 써먹고 훌륭하게 자기의 꿈을 이루면서 살아있는 모습이면 그때는 아, 지금 힘들어도 아, 지금 좀 그때는 대학교 때 좀 힘들었지만 좋았지라고 이게 추억이 뽀샵 처리가 된대요. <laughs> 저절로. 근데 대학교 때 진짜 잘 놀고 10년 뒤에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고 있으면 막 짜증이 낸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한대요. 아, 그때 내가 공부했어야 되는 건데 그때 내가 놀지만 않았어도 지금 이렇게 안 됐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분명히 그 학창 시절에는 나름대로 되게 재미있게 놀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즐거운 추억이 아니라 굉장히 불쾌한, 기분 나쁜, 후회되는 추억으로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훗날 잘 돼야 된다고 합니다. 잘 되면 과거가 좋게 기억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진대요. 다 즐거웠던 거로. 근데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과거가 되게 불행한 기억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어차피 현재는 모릅니다. 지금 얼마나 즐겁고 아름답고 행복한 시기를 통과하는지. 여러분은 절대 그 시기에 몰라요. 사랑할 땐 사랑을 모르고 젊었을 땐 젊음을 모르고, 근데 또 그걸 다 알면 사랑이 사랑이 아니고 젊음은 젊음이 아닌 거죠. 그걸 모르기 때문에 젊음이고 사랑인 거라고 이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하시네요. 자, 그래서 단순하게 이거는 20대 친구들에게 하는 조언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어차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훗날 분명히 지금을 평가할 때 좋게 평가하면 좋은 거고 나쁘게 평가하면 나쁜 건데, 그러려면 결국 미래가 좋아야 되지 않냐. 그래서 여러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한다. 만약에 아우, 대학교 1학년인데 5월에 이렇게 예쁜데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요? 그게 말이 돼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대요. 근데 나중에 정말 잘 되잖아요. 그러면 도서관에서 공부하던 그 모습이 너무 좋게 행복하게 남겨진다는 거죠. 막 그게 너무너무 아름답게 도서관에서 앉아서 공부하다 밤에 끝나고 막 별 보면서 집에 가는 그 과정이 그게 참 추억으로 남는다는 거예요. 지금 공부를 하고 밤에 늦게 들어가고 하면 아, 그게 뭐가 뭐가 재밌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그게 되게 즐거운 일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내릴 수 있는 행복의 정의는 바로 금요일이라는 겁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신날 거 생각하면서 금요일 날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을 가뿐히 해내고 기분 좋게 휴가를 맞이하는 거. 그게 바로 행복의 정의라고. 그래서 미래에 내가 어떻게 돼야지, 내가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지 라는 거를 생각할수록, 미래에 초점을 맞출수록 현재가 더 즐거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라는 건 바로 미래에 투자한다는 거. 지금 내가 조금 힘들어도 미래에 즐겁기 위해서 지금 내 현재의 시간을 투자하는 거. 그게 공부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투자하세요. 반드시 아주 행복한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릴 겁니다. 이게 네이버에서 많이 돌아다녔던 건데 저는 이걸 보고 그렇구나. 애들 공부시키기 되게 좋은 말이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막 그림도 그리고 막 여러 가지 시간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힘들다라는 생각을 그냥 당연하게 안고 갔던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어떤 작업이 나오기 위해서 오늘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했는데 결과가 안 좋으면 또다시 하고 또다시 시도하고, 마치 김연아 선수가 점프를 할 때 계속 넘어져도 계속 시도하는 게 그렇게 고통스럽게 느껴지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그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의 각자 어떤 상황에 있던지 간에 지금 제 채널을 찾아서 또 들어보시고 이런 것들도 다 결국은 미래를 준비하시는 거잖아요. 네, 좋은 미래를 잘 준비하시면 <laughs> 좋겠고요. 네, 이 화면을 치우니까 갑자기 의자가 나오고 <laughs> 고양이가 나오고 하네요. 저는 이 아이들과 현재도 즐기면서 그리고 또 미래를 위한 또 한 걸음 한 걸음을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런 좋은 하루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의 미래를 더욱더 행복하게 만드는데, 그리고 현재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깨닫게 해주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laughs> 오늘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옹이 안녕해. 빠이빠이.